이번 이야기는 미국입니다. 패스트푸드의 중심지 미국 중동부 켄터키주 kfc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본론에 들어가기에 앞서 최근 kfc가 아주 아주 열일을 하고 있죠. 바로 닭껍질 튀김 뉴스에서 굉장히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현재 여러 유튜브 먹방분들께서 리뷰를 하시는데 아무튼 간에 미국 본사인 kfc에서 호불호가 극명하게 갈릴 햄버거를 내놓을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바로 치토스 햄버거입니다. 햄버거 안에 치토스 과자가 들어있는 것 같은데 여러분들이 설마 하는 그 과자 치토스, 그 치토스가 맞습니다. 황당하죠? 즉 햄버거 패티에 과자가 토핑되는데요. 아, 이거는 제가 생각해도 햄버거에 대한 예의가 아닌데, 아무튼 kfc 측은 칠월 일일 미국 전역에 한정판으로 선보일 예정이라 합니다. 현재 사전 판매 중인 몇몇 주에서 이 버거를 먼저 먹은 사람에 의하면 치토스 과자 자체의 바삭바삭한 식감과 매콤한 맛이 고기, 빵, 치즈와의 조화가 의외로 어울린다고 합니다. 맛있다고 하는데요. 그래서인지 이 버거를 먹어보려고 긴 줄까지 서고 있다고 합니다. 우리에게 친숙한 치토스와 햄버거 콜라보. 이뿐만 아니라 kfc는 치토스 햄버거 외에도 치토스 양념 맛을 입힌 감자튀김, 샐러드, 프라이드 치킨을 개발했죠. 그런데 사실 치토스 과자는 대중적으로 사랑받고 있었던 터라 예전부터 여러 사람들이 치토스 버거를 손수 제작해서 먹었었는데요. 치토스 과자를 으깨서 빵과 먹는데 의외로 맛있다고 합니다. 소리를 한번 들어보시죠. 비주얼상으로는 극혐으로 경쟁업체인 맥도날드가 수혜를 보는 것이 아닌가 생각이 들지만 kfc 씨이오 케빈 호츠만에 의하면 더 젊은 고객들을 유치하기 위해서 새로운 조리법으로 혁신을 주었다고 합니다. 이에 대한 미국 사람들의 반응은 어떨까요? 트위터 댓글들에 의하면 쓰레기 버거를 만들지 마라, 토할 것 같다 등등 악평이 가득합니다. 물론 실제로 먹어보지 않았기 때문에 악평이 가득한 것이겠죠. 익숙하게 만들어진 버거가 아니기 때문에 외면을 받는 것일 수도 있겠습니다. 그렇다 할지라도 새로운 조리법, 닭껍질처럼 한 번쯤 새로운 음식, 새로운 버거에 도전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칠월 일일에서부터 사 주 동안 한정판으로 나온다 하니 관심 있는 분들은 미국에서 먹어보시길 바랍니다.